잘 가.
맨날 두 잔 하잖아요. 네. 그때 또 두 잔 먹으면 안 되는 사람 있어요. 근데 노는 거 보니까 그래도 끓이다가 예.
옛날에?
한 잔 넘게 마셔도 상관없어.
옛날에 포장 예. 예.
됐어, 됐어.
제주도 한 번, 한두 번은 와. 뭘.
먹으러
동영상이야?
어. 이요. 하나, 둘, 셋.
고사리도 모양도 없어지고.
오래 걸린다더니. 것 같은데?
응.
사골 되게 많 그냥 예상하고.
음. 소영 걸로 막 몰래 찍어 이거.
어, 잠깐만. 젓가락질 왜?
아, 엎는 거예요. 엎는 거죠. 햇님이 그렇게 극찬했잖아.
어, 와. 알았어. 최대한 안 쳐다볼게.
다시 가서 또 먹고 싶어. 너무 맛있었어. 그게 달라. 내가 그 이런 피자랑 다른 것 같아. 일반 피자랑.
내 친구
예, 드릴게요. 많이 주세요. 네. 다시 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네. 이게 세 번째 판을 어떻게 표현하지? 세 번째
거야?
음, 피자 안 갔어. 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술도둑, 술도둑.
짜리 두 개 포장돼 있어요.
비행기 타시는 건가요?